그리스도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많은 유다인이 마르타와 마리아를 그 오빠 일 때문에 위로하러 와 있었다. 마르타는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고 마리아는 그냥 집에 앉아 있었다. 마르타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 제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주님께서 청하시는 것은 무엇이나 들어주신다는 것을 저는 지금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타에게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하시니 마르타가 마지막 날 부활 때 오빠도 다시 살아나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타가 대답하였다. 예, 주님. 저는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예, 글쎄요. 왜냐하면 답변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이미 살고 있기 때문이죠. 돈의 가치를 믿고 있고 그 돈이 나타내는 결과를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곳을 향해서 열심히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은 없죠. 우리의 마음은 이미 우리의 마음이 끌리는 대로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일독서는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때로는 당신 생각에 잠 못 이룬 적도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누가 말했어요? 예수님 말했지. <laughs> 근데 세상이 노래하고 찬양하고 칭송하는 사랑은 사실 진정한 의미의 사랑의 의미를 많이 담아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즘 젊은 애들이 사실상 사랑이 아니라 계약 관계로 결혼이라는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어, 많이 재고 자시고 하고 있죠. 특히나 나이가 점점 더 들어가면서 더욱더 현실에 눈이 열립니다. 차라리 젊을 때는 눈이 멀어서라도 사랑을 해요. 그죠? 그때 뭐 보이는 거 있습니까? 그죠? 이쁘면 짱이지 뭐. <laughs> 그래, 덜렁 결혼해갖고 이제 평생을 후회하고 살잖아요. 그죠? <laughs> 아니죠. 오히려 그렇게 모르고 결혼하는 게 차라리 더 낫습니다. 예. 안다고 안다고 서로 서로 나름 짜, 짜놓고 계획해서 무언가를 해서 인생이 그렇게 돌아가지 않거든요. 예. 계획한 대로 냅띠꺼. 제가 만약에 계획한 대로 됐으면 저는 지금 대통령 하고 있어야 돼요. <laughs> 예? 아니면 의사를 하든지. 예? 우리 생은 계획대로 안 되잖아요. 자, 사랑에 대해서 조금만 배워봅시다. 여러분의 마음은 이미 어딘가에 끌리고 있습니다. 그게 사랑의 힌트입니다. 근데 문제는 뭘까요? 우리는 끊임없이 세상에서 견주면서 그 사랑을 찾아 나가는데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초대하는 사랑의 방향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마음이 결국 최종적으로 선택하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두 개의 방향성 속에서 하느님에게 무게중심을 두기보다 나 자신에게 무게중심을 두다 보니 수많은 오류들을 양산해 내는 거죠. 그게 인간 사랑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에 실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랑은 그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저거 차 떼고 포 떼고 핵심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사랑은 무엇인가? 사랑은 이렇습니다 라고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당신의 아드님을 우리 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보내주신 겁니다. 이 짧은 한 구절, 뭐 한 구절은 아니고 좀 길죠. 예. 이, 이 구절 속에 들어있는 사랑의 무게감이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함부로 범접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끌리는 데 사랑을 하죠. 그죠? 예. 간단해요. 그죠? 예.
우리는 물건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 가운데 덜 끌리는 물건이 있고 더 끌리는 물건이 있죠. 저 같은 사람한테는 뭐 아무리 뭐 좋은 옷 이런 걸 보여줘봐야 관심 없습니다. 옷이라는 건 그냥 몸을 보호하는 용도고, 그죠? 튼튼하고 헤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얼마 전에 청바지가 직 찢어졌어. 예, 젊은 사람 같으면 아이고 이거 빈티지 바지다 하면서 도로 더 입고 다닐 낀데, 저는 신부가 여 턱 터진 걸 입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가 이제 바지 새로 하나 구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방송이나 이런 쪽으로 하다 보니까 이 색다른 기기나 이런 데 관심을 갖죠. 그래서 내 마음이 그쪽으로 끌리는 겁니다. 인간적으로는. 자, 이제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사랑을 뛰어넘는 사랑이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는 건가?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속이라는 개념 들어보셨습니까? 대속. 대신해서 속죄한다. 죄는 내 동생이 지었는데 형이 마치 동생이 안 한 것처럼 엄마 미안해요. 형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동생이 화분 깨뜨려 놨는데 내가 동생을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애가 막 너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하는 게 내가 너무 애가 달아가지고 형이 나섭니다. 엄마 그거 제가 깼어요 하고는 엄마 성질을 알고 있는 거예요. 엄마는 막 미친 듯이 화를 내고 막 에? 화풀이할 대상 가뜩이나 남편한테 어, 평소에 막 구박당해갖고 성질나 죽겠는데 어디 막 속, 속풀이할 대상만 찾고 있는데 어? 그래, 이 형이 그런 엄마를 아는 거라. 이 동생이 잘못하는 걸 그대로 드러냈다가는 동생 피떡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지가 나서는 겁니다. 원래는 동생이 맞아야 했을 매를 자신에게 다 당겨옴으로써 동생이 어떻게 되죠? 살아난 거예요. 이 동생이 철이 조금만 있으면 자기 형이 자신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를 이해하고 아는 겁니다. 남들이라면 아무도 해주지 않을, 아니 오히려 자기가 잘못해놓고도 남에게 덮어 씌우는 이 험악한 세상에 우리 형은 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나누어 준 거예요. 이게 우리 신앙의 체험의 근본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죠?
하느님이 돈을 안 줘. <laughs> 내가 빚져 있고 그 빚을 막 한 이천 턱 갚아주마, 아이고 이게 웬 떡이고 하고 하느님한테 막 절을 드릴 낀데, 하느님은 영혼의 빚을 갚아주시지 우리 내면의 죄악의 어둠을 갚아주시려고 애를 쓰시지, 외적인 도움을 물론 가끔은 주기도 합니다. 여러분, 가끔 주기도 해요. 신앙생활을 열린 시선으로 하다 보면 뜬금없이 생기는 수입이 있습니다. 이게 돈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 아이고 이게 웬 떡이고 하고는 또 어디 지 쾌락적인 요소로 쓸 자리를 찾겠죠. 헌데 하느님의 사람은 아이고 하느님께서 갑자기 이걸 나한테 와주실까 하고는 그 이유를 물색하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거기에 상하는 이유가 존재하는 거예요. 나는 빨대인 거죠. 빨대, 통로, 수로. 그렇게 생긴 것이 어딘가에 가서 도움의 여지가 되어야 마땅한, 나는 그 역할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으로 하느님께 감사해야 되는 거지, 꽁돈 생겼다고 좋아하는 마음으로 남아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감을 잡고 계십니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자, 하느님은 한 인간의 영혼이 그 내면의 죄악과 어둠에서 벗어나도록 끊임없이 돕고 계시고, 그것을 위해서 당신 아들을 오늘도 밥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의 입에 집어넣어 주시는 겁니다. 먹으라고. 내 아들 살 씹어 먹으라고. 그렇게 해서 이 사랑의 위대함을 이해하고 너희도 가서 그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는 거죠. 왜냐하면 그게 사랑이니까요. 여러분, 한때 천주교 신자들이 어떻게 선교했는지 아세요? 딴 거 안 했어요. 장지에 가갖고, 에? 남들 아무도 손 안 대려고 하고 막 무서워하고 하는 그런 자리에 가서 대신 염해주고, 또 그 연마합니까? 신자들 줄줄이 와갖고, 그죠? 에? 시간을 꽉꽉 채워가며 연도를 주여 나 깊고 극한 곳, 아무도 와갖고 그래 안 해주는데 와갖고 그냥 끼깨 하고 뭐 내가 지난번에 가서 냈던 부조금 그거 반도 안 되는 거 들고 와갖고 통에 넣고 가고 채아보고 하는데, 아, 이 사람들은 생판 보도 못한 사람들이 줄줄줄줄줄줄 몰려와갖고 어? 그 사람을 위해서 미친 듯이 기도를 해주니까네. 그게 고맙겠어요? 안 고맙겠어요? 그게 살아남의 체험이에요. 그게 다른 타인을 위해서 순수하게 내어주는 사랑의 표현이 되는 거죠. 오늘날 현대의 신앙은 이걸 상실해버린 겁니다. 이 자리가 없어요.
신앙도 이제는 아주 계산적으로 바뀌어가지고요, 봉사라는 것도 없어요. 예, 봉사를 와 합니까? 나는 이 본당 와서 그나마 진짜 신기한 게 토요일 오전마다 레지오 팀별로 짜갖고 와갖고 청소한다는 기라, 예? 허리 꾸부정한 어르신이 와갖고 이어 쓸고 닦는다고 하는 기라. 근데 젊은 사람들은 미사 왔다가 샥 나가보죠. 뒷다 쓰기만 하고, 그죠? 그 와중에 보험금쯤에 냈다고, 아이고 이 정도면 됐지 뭐. 아니에요. 성당이라는 곳은 봉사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헌신으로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제가 만약에 월급 액수만 따지고 든다면 이 짓 하고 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랑이 우리에게 다가온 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사랑에 눈을 열지 못하죠. 심지어는 오늘 복음의 마르타도, 자, 예수님이 오늘 이 요한복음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하는 복음입니다. 사람들은 그전까지 예수님을 그냥 동네 떠돌아다니는 스승 정도로 보다가 바로 이 나자로 사건을 통해서 요한복음이 이십일 장으로 딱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일 장이 딱 반, 반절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 나자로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절마 저거 죽여야 되겠다 라고 결심하게 되는 사건이 바로 이 나자로의 부활 사건이었어요. 그 말은 곧 뭐겠어요? 나자로를 살렸더니 예수님이 죽게 된 겁니다. 신앙 안에서 우리는 요행을 바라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가 아파요. 그리고 기도를 간절히 해서 내가 낫기를 바래. 헌데, 헌데 말이에요. 내가 낫는 그 나음이 누군가가 나의 아픔을 가져가서 그렇게 되는 거라면 이거 신중하게 생각하고 기도해야 되겠죠? 그죠? <laughs> 이건 내만 재밌나 모르겠는데 여러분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죠? 그죠? 그냥 꽁으로 다 받는 거야. 뭐 기도해갖고 얻으면 땡 잡은 기고 뭐 안 하면 차 보고 뭐 아니란 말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기도를 간절히 해서 무언가를 얻게 된다면 그것은 다른 누군가가 이미 오래전부터 마련해 놓은 희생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건너온 겁니다. 아니면 앞으로 그 희생을 누군가가 해야 되든지 말이죠.
세상에만 균형점이 있는 게 아니에요. 돈이라는 건 그렇잖아요. 그죠? 그 사람의 주, 돈이 내 주머니에 들어오면 그 사람에게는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만큼 뻥 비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거래를 하죠. 거래를. 세상은 거래밖에 모릅니다. 무언가를 받는 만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성당 안에서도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뭔가를 하면 칭찬을 들으니까 하지, 그런 자리가 하나도 없으면 아무 움직임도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고요. 이름이 나니까 하지. 자, 하지만 우리의 신앙은 다른 이를 위한 대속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게 얼마나 싫겠어요. <laughs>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세상에서 우리를 희생해서 타인을 살릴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하느님이 우리 안에 사, 생활하시게 되는 겁니다. 하느님을 가진 사람이 뭐가 더 필요하겠습니까? 그죠? 하느님을 가진 이는 모든 것을 가진 것인데요. 인간의 세상에 많은 것들을 지닐 수 있어요. 돈 많이 벌면요, 뭐 섬도 하나 살 수 있고 크루즈선도 하나 살 수 있고 그래. 예? 뭐 우리야 그까지는 안 가더라도 뭐 하다못해 저 어디 성주에 빌딩 하나 정도는 가질 수 있겠죠. 돈 많이 벌마. 하지만 절대로 가질 수 없는 하나가 있습니다. 뭐겠습니까? 영원이라는 거예요. 우린 영원을 갖지 못했어요. 영원은 누가 주인이죠? 영원 한 분이 주인이죠. 그분만이 우리에게 영원을 선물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영원을 가진 분이 우리에게 영원을 주실 수 있도록 나를 열고 비워놓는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그거 하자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거고 그분의 사랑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범을 닮는 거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물론 우리야 대답은 하겠지만 대답은 말 그리고 행동이 존재하죠. 인식하는 것과 실제 믿는 것은 다른 차원인 겁니다. 하느님의 힘을 믿고 그분의 영혼의 힘을 믿고 우리의 생을 한번 불태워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멘.